스쿠터를 타고 제주도 한 바퀴를 돌려면 몇 시간이 걸리고 주유비는 얼마나 들까요? 제주도 한 바퀴는 230에서 50km라고 합니다. 저는 이 제주도 외곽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 겁니다. 과연 오늘 안에 돌아올 수 있을지.
출발.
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.
저 사실 스쿠터 처음 타봐요.
운전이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이날 바람이 무지막지하게 불고
확실히 차보다 오토바이가 재밌는데 위험하다.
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다른 운전자가 나를 못 보고 치면 바로 대형사고로 이어진다는 점이 무서웠습니다.
사람만 돌아오자. 주유를 먼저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주유소까지 거리는 4.9km였고 자동차와는 주유 방식이 조금 달랐는데요.
여기 열어서 살살 넣어줘야 돼요. 오토바이는 살살. 11,233원.
주유를 마치고 첫 경유지로 이동했습니다.
우와, 예쁘다.
유채꽃이 활짝 핀 거리를 지나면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지는 애월해안로에 도착했는데요. 평일 낮이라 차가 많이 없어서 한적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었고 크레파스 색깔의 볼라드가 예뻤으며 직선 코스가 많아서 주행이 편안했습니다. 그리고는 배가 너무 고파서 김밥을 후딱 사서 에메랄드 빛깔의 바다가 있는 협재해수욕장에서 김밥을 먹어주기로 했는데요.
이런. 오, 내 김밥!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김밥이 날아가 버렸어요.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았는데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저만 혼자라 당첨! 날아간 김밥을 회수하고 서둘러서 이동했습니다.
얼른 출발해야 돼요.
두 곳 지났는데 벌써 12시더라고요. 마음이 급해졌습니다.
날씨가 어떠냐면요. 목욕탕에서 누가 씻어놓은 것처럼 차갑다가 갑자기 따뜻해졌는데 갑자기 또 차가워요.
처음 타는 스쿠터라 긴장 상태인데 체온은 시시각각 변하고 한참 주행한 것 같은데 아직 반도 안 왔다니 포기해야 하는 핑계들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.
오, 진짜 예쁘다.
여태 갔던 경유지 중에 가장 좋았던 코스인데요. 형형색색 바위들 뒤로 탁 트인 바다에 군데군데 풍차가 있는 풍경이 참 예뻤습니다. 잠깐 스쿠터를 세우고 프로틴 한 잔의 여유를 즐겨줬는데요. 제가 ambassador를 하고 있는 뉴케어 올 프로틴입니다. 지금은 농부상을 따라해보는 중인데요.
비상, 비상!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22%예요.
휴대폰이 꺼지면 내비를 볼 수 없고 내비 없이는 경유지에 도착할 수가 없어서 엄청난 비상이었습니다.
괜찮아, 가보자.
불안함도 잠시 콧구멍에 산뜻한 바람이 들어오니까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습니다. 그렇게 또 한참을 달리다가
우와! 안녕하세요. 농사 지으시는 거예요? 아, 뭐 도와드릴까요?
어디서 왔어?
저 서울에서 왔어요.
아이고, 몇 살인데?
저 26살이에요.
응? 중학교.
중학교요?
응, 혼자 왔어?
네.
왜? 같이 오지.
같이 올 사람이 없어요.
왜 애인도 없어?
네.
왜 외롭게 다녀?
<laughs> 외로워요. 뭐 도와드릴까요?
아니야, 못해. 아, 우리 아가씨 힘세네.
오케이.
잘했어요. 아싸, 아싸. 아유, 가죽 옷인데 왜 만졌어?
아이, 괜찮아요.
아유, 진짜.
에이, 뭐 옷이죠.
지금 75인데.
할머니와 잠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요. 알고 보니 할머니는 춤신춤왕 전국대회 금메달리스트이시더라고요.
나는 한 번 하면 익혀버리고 자세가 잘 돼.
永遠の万華鏡写輪眼。
오,
이제 일 다 해놓고 탭댄스를 한번 배워볼까. 멋있어.
잘하실 것 같은데? <laughs>
하면 내도 할 수 있다. 나이 들었다, 늙었다 그런 생각 난 안 해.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뭔가를 찾아서 난 꼭 하고 싶어. 자신감을 갖고 좀 살아보려고.
파이팅입니다!
화이팅! <laughs>
<laughs> 건강하세요! 네!
저는 요즘 인생에 대한 고민이 많은데요. 길에서 만나 뵙게 된 할머니께 응원을 받은 느낌이었습니다. 솔직히 그만 타고 돌아가고 싶었는데 다시 나아갈 힘을 얻었다랄까요? 그렇게 카페에 도착해서 충전을 시작했습니다.
우와.
머리가 눌려서 헬멧을 벗을 수가 없어요. 공짜로 충전할 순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빵과 음료를 먹어줬고요.
카페에서 보급품 착용하고 다시 출발합니다. 좀 서둘러야겠어요. 가봅시다. 저희 집이 옛날에 양양에 살았었거든요. 그때 아빠 오토바이 이름이 누렁이였는데 누렁이 생각이 나네요. 누렁이 잘 지내니? 새로운 주인이랑 안 싸워?
내 걱정은 말아라.
여기는 성악산인데요.
산이랑 바다랑 말을 볼 수 있었습니다.
너 왜 멍 때리고 있어? 가까이 가지 말래가지고 가까이는 못 가요. 머리 해안이래요. 그냥 지나치긴 섭하니까 잠깐 들린 거고요. 바로 다시 출발해보겠습니다. 궁둥이가 진짜 너무 아파요.
주행한 지 100km가 넘어가고 있는데 보드 타다가 엉덩방아 찧어서 꼬리뼈 아픈 느낌이 나더라고요.
이제 딱 반 온 것 같아요. 서귀포시 토평동입니다.
반이나 왔다고 생각하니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
여기는 큰엉 해안 경승지라는 곳인데요. 자연 명소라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초록초록하고 푸릇푸릇하고 맑고 그런 느낌. 왔다. 낭만 있다. 고독을 즐기는 자리인가? 우와. 숲속에 들어가는 것 같다, 그죠? 숲과 바다가 어우러져 있는 곳. 죽이는데? 혼자 떠드니까 되게 쓸쓸하네요.
쓸쓸하니까 드론을 띄워봤습니다. 프로틴 마시면서요. 제주도는 자연의 소리가 참 잘 들립니다. 앉아만 있어도 힐링되는 느낌.
배터리가 버틸 수 있겠지? 버텨! 이겨내! 다음 목적지는 섭지코지입니다. 바로 가시죠. 여러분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? 제주도 다이소는 다 커요. 스쿠터 타고 제주 한 바퀴 도는 거 뭐 걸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쉬울 줄 알았거든요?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. 근데 이거 연비 진짜 좋다. 아직도 풀이에요. 뒤에 화물차 오면 진짜 무서운 거 알아요? 저 잘 봐주세요. 우와, 무서워.
해안도로를 타고 섭지코지에 도착했습니다.
일몰 예쁘죠? 아, 저기 가보고 싶은데 갔다 오면 오늘 일정이 모두가 빠그러질 것 같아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지금 핸드폰 배터리도 없고 카메라 배터리도 없어가지고 총체적 난국이에요. 오, 어떡해. 어떡하지?
화장실에서 충전 중입니다.
와, 진짜 보조 배터리 챙기는 걸 습관화합시다, 여러분.
오늘 하루 계획대로 흐르는 일이 없었는데요. 섭지코지를 빠져나가는 길의 일몰이 정말 예뻤습니다. 덕분에 기분 좋게 다음 코스로 향했는데요.
내일 광배 알백일 것 같은데요?
추위에 덜덜 떨면서 주행하다 보니까 광배에 힘이 계속 들어가더라고요.
여기는 서우봉입니다. 스쿠터 여행 하시려면 최소 1박 2일에서 2박 3일 정도 잡아야지 좀 넉넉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추워. 일단 얼른 가볼게요. 저거 반납해야 되거든요. 어이. 에. 마지막 이동 가자. 아, 추워. 어두워져 버렸다.
야간 주행은 피하고 싶었는데 해가 떨어져 버렸네요.
근데 이건 어떻게 닦는 거예요? 아까 뿌옇길래 문질렀더니 더 뿌얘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어휴, 도착.
잘 다녀오셨어요?
다녀왔습니다. 네, 키가 부러졌어요.
부러졌어요?
네.
하루 만에 한 바퀴 도시는 분들은 <laughs> 진짜 없어요.
총 주행 키로수 205km, 총 소요시간 10시간. 생각보다 연비가 엄청 좋아서 주유 한 번에 200km 정도는 거뜬했고요. 오히려 기름을 남겨왔습니다. 지출 항목은 일일 렌트비가 저렴한 금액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스쿠터가 주는 시원함이 있었고 무엇보다 제주의 풍경을 온몸으로 느끼며 다녀볼 수 있었습니다. 낭만 충전 완료! 좋았다.